이 초등학교의 학급에는 괴물이 하나 있습니다. 그녀는 반의 아이들에게 괴롭힘을 당하죠. 이유는 못생겼다는 이유입니다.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 이 아이 카사네. 카사네는 심한 짓을 당하면서도 이런 생각을 하고 맙니다. 좋겠다. 쟤들은 예뻐서 좋겠다. 매일 거울만 봐도 얼마나 즐거울까. 그녀를 더 비참하게 만드는 것은 그녀의 엄마가 세계적인 대배우 후치 스케요라는 점이었습니다. 학교의 모두는 절대 믿어주지 않지만 오히려 대배우의 딸이라고 말하는 카사네를 더 꼴보기 싫어하지만 실제로 카사네를 놀리기 위해 학교 학예회 연극의 주연으로 학급 모두가 그녀를 몰아가서 어쩔 수 없이 서게 된 무대 신데렐라. 만약 카사네가 스케요처럼 아름다웠다면 그녀들은 오히려 대배우의 딸이라는 혈통을 우러러보진 않았을까요? 아직은 모를 일입니다. 카사네가 얼마나 흉측하게 생겼든 연기를 잘 해낸다면 다시 봐줄지도 몰라요. 마치 학예회 시간에 랩을 기깔나게 잘하면 나를 다시 볼지도 모른다고 생각해서 자작 랩을 준비해서 하는 느낌이군요. 노래도 외웠고 대사 숙지도 완벽. 하지만 오히려 이 순간에 카사네는 깨닫습니다. 무대의 핀 조명 아래 자신이 서 있는 걸 생각하자마자 관객들 모두가 자신을 비웃는 환상에 빠져버리죠. 실제 신데렐라 공연이 있는 날 그녀가 상상한 것처럼 모두의 비웃음을 사는 일은 일어나지 않았고 오히려 그녀의 재능을 보면서 아이들은 넋이 빠져있군요. 카사네의 외모에 대한 열등감은 그저 기우였을 뿐인가 봐요. 그녀가 못생긴 것에 대해서는 이견이 없지만 그녀가 애쓰는 모습에 다들 좋은 평가를 하려던 찰나 어여쁜 소녀가 주목을 빼앗긴 것을 못 참고 그녀의 외모를 무기 삼기로 결정합니다. 신데렐라에서 왕자님 역할을 하기로 한 아이에게 가서 후치랑 춤출래 나랑 춤출래? 라는 협박. 이게 협박으로 보이는 거 보면 저도 외모지상주의를 벗어날 수 없군요. 그 결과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현재 진행되는 연극의 주연을 바꿔버리자는 작당. 후치 카사네가 재능을 펼칠 유일한 기회조차 아름다움을 무기로 한 여자의 수작과 말 한마디면 산산이 부서지는 것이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잘하고 싶어도 내 얼굴로는 엄마의 딸이란 걸 증명조차 할 수 없다. 그녀는 자신의 실력을 다 내보이기도 전에 이미 현실의 잔혹함부터 깨달아버렸습니다. 누구의 딸이라 대단하다 같은 이야기는 못생긴 자신에겐 그 의미가 없고 혈통도 능력도 그 모든 건 외모가 받쳐주지 않으면 오히려 놀림감에 불과하다고. 하지만 그녀에게는 또 다른 수단이 있었습니다. 엄마가 말했잖니? 빨간 립스틱을 쓰렴. 죽은 엄마가 남겨준 유품 립스틱. 그토록 쓰기를 망설였던 바로 그 립스틱. 그 립스틱의 힘은 바로 그 얼굴이 갖고 싶어. 립스틱을 바르고 원하는 얼굴을 가진 상대와 입맞춤을 하면 얼굴이 바뀌는 마법의 립스틱. 이 괴롭힘의 주동자였던 니시자와의 얼굴을 훔친 카사네. 원하던 얼굴을 갖게 된 그녀는 니시자와가 원하던 그것을 해줍니다. 니시자와가 무대에 올라가는 것을 말이죠. 그녀가 그토록 원해왔던 것이기도 합니다. 아름다운 얼굴로 무대에 오르는 것. 예쁜 그녀에게 모두가 달려들어서 칭찬을 합니다. 그런 상황이 카사네에게는 어색하기 그지없습니다. 못생긴 신데렐라 후치는 없어졌습니다. 마법 립스틱으로 예쁜 공주님이 무대에 나타났죠. 못생긴 아이가 열심히 하네 라는 묘한 시선이 아닌 무대 위에 모두가 진심으로 자신을 찬미해주는 느낌. 누군가가 사랑해주는 나. 거기서 카사네는 어쩌면 느껴서는 안 될 감정, 자신에겐 사치스러운 감정을 느껴버립니다. 고작해야 초등학생 학예회 은박지로 만든 유리구두. 하지만 그걸 신고 있는 자신은 그 무대에서만큼은 모두가 사랑하는 신데렐라. 모두의 사랑을 받는 경험을 해버린 그녀는 이제 더 이상 돌아갈 수 없습니다. 화장실 한 구석에 틀어박혀 있는 못생긴 카사네로는 도저히 모두의 박수갈채를 받은 카사네는 카사네의 얼굴을 한 이시카와를 불러 옥상에서 대화를 합니다. 너의 눈으로 세상을 봤어. 내가 알던 세상과는 완전히 다르더라. 그건 어쩌면 지금까지 그녀를 괴롭혔던 이의 위치에 있던 니시자와도 느낀 걸까요? 그녀는 카사네에게 사과합니다. 그녀도 어쩌면 자신과 다른 세계를 본 걸지도 모르죠. 역시 인간은 서로의 입장에 서서 이해하다 보면 서로서로 친구가 될 수 있었을 텐데, 하지만 이해받는 건 얼굴을 강제로 강탈해간 저 추한 녀석에겐 허락될 수 없죠. 칼을 몰래 챙겨온 니시자와는 그녀를 협박합니다. 얼른 자신의 얼굴을 돌려달라고 말이죠. 카사네는 잠시 당황하지만 금세 주도권이 누구에게 있는지 알게 됩니다. 예쁜 얼굴이 있다는 것은 무기죠. 누가 그 무기를 상처 입힐 수 있는지, 누가 가장 중요한 걸 부숴버릴 수 있는지. 그런 실랑이를 하필이면 학교 옥상에서 하던 두 사람, 누구나 예상할 수 있게 협박을 하던 니시자와가 발을 헛디뎌버리고 볼의 끔찍한 격통과 함께 더 끔찍한 일이 벌어지고 맙니다. 남의 얼굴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남의 얼굴을 빼앗다 못해 의도한 건 아니지만 상대를 죽이기까지 한 카사네. 외모가 추한 것에 대한 열등감을 넘어 행동조차 추악했던 스스로를 돌아보며 나 같은 게 살아있어도 되는 걸까? 라고 생각하지만 이 장면에서만큼은 카사네가 아름다운 니시자와의 얼굴을 하고 있는 것이 작품 최대의 포인트입니다. 카사네가 못생겼지만 착할 땐 누가 그녀를 봐줬죠? 하지만 카사네가 추한 짓을 해서라도, 심지어 사람을 죽였다고 할지라도 지금 그녀는 눈부시게 아름답습니다. 그녀의 등 뒤에서 아름다웠던 여배우 후치스케오가 속삭이잖아요. 아름다워지렴. 그 추한 얼굴을 보고 네 아빠는 너를 버렸단다. 추하면 쓸모없습니다. 하지만 아름다우면 무엇을 해도 괜찮죠. 카사네는 깨닫습니다. 그 아름다운 대배우 후치스케오가 가지고 있던 립스틱, 과연 엄마는 사용하지 않았을까요? 그래, 그러니까 얼굴도 사랑도 빼앗는 거야. 이십사 시간이 지나면 신데렐라의 마법은 풀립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공주님의 유리구두를 찾아 헤맵니다. 아름다운 얼굴로 연기를 할 때 모두의 칭송을 받는 경험을 해버린 카사네. 그녀는 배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는 훔칠 얼굴도 필요한 법이죠. 절대로 해결될 수 없는 끝없는 외모에 대한 갈망, 그리고 타인의 외모를 빼앗는 마법의 립스틱, 마츠우라 다루마 작가의 이천십삼 년 작품 카사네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동화, 전설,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여자에 대한 두 가지 조형을 학습합니다. 하나는 공주, 하나는 마녀. 성녀와 창녀로 구분하게 되는 것은 도덕관념과 욕망을 인식하게 되는 조금 뒤의 이야기고, 아주 어릴 때부터 박히는 이미지는 귀엽고 아름답고 언제나 선한 공주와 추하고 늙었고 악한 짓만 하는 마녀의 조형입니다. 물론 캐릭터 조형이 많이 발달하면서 구식적인 마녀 이미지를 파괴하기 위해서 마녀, 창녀의 조형을 아름다우면서도 위험한 팜므파탈의 형태로 만들어서 소비하기도 하죠. 이 얘기는 제 팜므파탈 삼 부작을 봐주세요. 한국에도 마녀가 된 이유라는 노래도 있고요. 어린 시절 소년 소녀들이 바라는 공주라는 것이 이쁘기만 하고 멍청한 존재로 그려지기도 합니다. 공주, 왕자, 마녀에 대한 이야기는 소녀혁명 우테나 리뷰에서 더 자세히 봐주세요. 하지만 여기서 캐치해야 되는 것은 캐릭터 조형이라는 가장 욕망적인 영역에서 공주라는 캐릭터를 못생기게 만들 생각은 안 해봤고 마녀를 이쁘게 만드는 것만 잘 팔린다는 거죠. 공주의 변주는 다양합니다. 멍청하다든지 얼간이라든지 사치스럽다든지 고지식하다든지. 하지만 공주들은 아름답습니다. 마녀의 변주 방향도 비슷합니다. 뭐 사람을 죽이든 시기를 하든 질투를 하든 남자를 이용해 먹든 아름다운 마녀는 용서가 됩니다. 그것을 깨닫고 인간들이 가진 이야기의 원형, 공주와 마녀라는 근원적인 이야기는 곧 성녀와 창녀, 욕망의 신드롬으로 바뀝니다. 이 전환의 가장 잔혹한 점은 못생긴 여자는 악역으로도 쓰이지 못하고 아예 탈락해버린다는 거죠. 그나마 그런 신드롬을 깬 유일한 작품이 슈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나마 이것도 최후의 저지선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는 선이죠. 피오나는 공주고 마음이 착하죠. 게다가 그런 주인공을 진심으로 사랑해주는 슈렉이란 남자친구까지 있으니 못생긴 여자에게 귀감이 되는 이야기라고 하기엔 피오나 공주님은 원래는 예쁜 공주님이었다는 점도 있어서 이 역시 좀 애매할 뿐더러 공주님이 아닌 평범한 여자, 공주보다는 마녀에 가까운 평범한 여성이 못생기기까지 했을 때의 이야기는 거의 나오지 않는 것이 현실입니다. 못생기고 악한 여자가 주연인 몇 안 되는 작품 중 하나인 카사네는 외모지상주의를 비판한다기보다는 오히려 외모가 얼마나 중요하고 외모를 갖지 못한 카사네가 얼마나 잔인한 삶을 보내는지에 대해서 집중합니다. 큰 줄거리를 먼저 설명하면 배우가 되고 싶은 카사네가 이런저런 외모정병에 시달리다가 엄마가 주는 립스틱을 가지고 배우로 성공하기 위해서 카사네의 반대와도 같은 아름답지만 능력이 부족하고 기면증으로 배우 생활도 하기 힘들지만 꿈은 똑같은 탄자와 니나를 만나면서 니나는 자신이 대성한 배우가 되어서 좋고 카사네는 무대 위에서 끼를 보일 수 있으니 좋고 둘의 이해관계가 일치하여 협업을 하다가 외모라는 것은 가져도 가져도 갖고 싶은 것인 만큼 연기를 할 때만 얼굴을 빌려가던 카사네가 일상생활, 심지어 사랑을 할 때도 그녀의 얼굴을 빌려서 하고 싶어지면서 니나와의 갈등이 고조되고 또 옥상에서 실랑이를 벌이다가 니나가 추락하여 식물인간이 되고 카사네는 이걸 오히려 기회라고 판단합니다. 죽은 니시자와의 얼굴은 계속 훔칠 수 없지만 식물인간이 된 니나의 얼굴은 계속 훔칠 수 있잖아요. 이렇게 집안에 식물인간이 된 니나를 숨겨두고 그녀의 얼굴을 빌려서 계속 활동하다가 카사네의 의붓 여동생이 그녀를 추적하고 그러면서 밝혀지는 최대의 떡밥, 카사네의 어머니 후치스케오와 아버지의 과거에 대한 이야기가 점점 풀려가는 순수하게 서스펜스 스릴러로 봐도 좋은 작품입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간략한 설명을 위해서 생략할게요. 이 작품에서 제가 주목하는 부분은 연기라는 포인트가 외모에 대한 갈망과 연결되는 지점입니다. 사실 곰곰이 곱씹어보면 되게 웃기지 않나요? 만약 여러분들이 얼굴을 훔치는 립스틱이 있다면 여러분은 연기를 하는데 그걸 쓰시겠어요? 저 같으면 그냥 차은우 얼굴 훔쳐서 오히려 일상생활에 사용하는 게 더 즐거울 것 같아요. 왜냐면 그쪽이 훨씬 더 빠르고 즉각적인 이득이 있으니까. 근데 카사네는 얼굴을 훔쳐서 연기에만 써요. 연기라는 제재가 상당히 의미심장하잖아요. 연극은 배역을 흉내내는 거예요. 그 말인즉슨 무대 위에서 카사네는 어떤 것도 진짜인 게 없어요. 입 밖으로 내뱉는 대사도 누군가가 써둔 것 뿐이고 외적인 거 역시 남의 것을 빌려서 하죠. 하지만 그녀는 그것으로 인정욕구를 채웁니다. 내가 아닌 외모, 내 것이 아닌 대사를 뱉으면서 관객들에게 열광받는 것에 희열을 느끼죠. 이 부분이 외모에 대한 그녀의 끊임없는 갈망이 얼마나 허망하면서도 아이러니한 것인지를 보여줘요. 사람들은 보통 이렇게 생각하기 마련입니다. 사람들은 진정한 나를 알아봐주지 않아. 카사네 역시 처음엔 그랬죠. 내가 못생기더라도 나의 진정한 연기 능력을 보여준다면 사람들이 나를 다시 봐주지 않을까? 진정한 나를 알아봐주지 않을까? 라는 욕망으로 연기를 시작해요. 처음에는 분명히 보편적이고 순수한 열망이었단 말이죠. 모든 사람들의 꿈이 나를 알아주길 바라는 것이듯이. 하지만 카사네는 중반부부터 완전히 뒤바뀌어 버립니다. 오히려 진정한 자기 자신을 완전히 버리는 것으로, 나라는 존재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것으로 카사네는 요상한 인정욕구를 채우고 있어요. 이건 극단적으로 자기 자신에게 자신감이 없어진 사람, 외모 정병에 걸렸든 열등감에 짓눌렸든 그런 사람들의 묘한 심리적 상태를 잘 보여주는 연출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진즉에 포기해버린 거죠. 카사네라는 인간이 사랑받을 수 있는 가능성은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괴로우니까. 아름다운 꿈을 꾸고 일어나면 꿈에서 즐거웠던 것보다 더 괴로운 감정이 들이닥치니 외모는 여자의 강력한 무기고 그 무기가 없는 자신은 행복해질 수 없다고 오히려 굳게 믿으면서 아름다운 여자를 흉내내는 것으로 가짜 행복을 얻으려는 카사네의 모습을 연출하면서 더더욱 그녀가 수렁속으로 빠져드는 것을 보여주며 이 작품은 주제의식을 강화하고 있어요. 동시에 그녀가 그토록 바라던 아름다운 외모를 가진 사람들을 조명하며 특히 그녀의 의붓동생인 노기코는 아름다운 외모라는 강력한 무기를 가졌음에도 그것으로 인해서 엄청난 피해를 입고 오히려 아름다운 외모가 그녀를 더욱 얽매는 모습을 보여주며 반대 포지션에서 카사네가 쫓는 외모가 얼마나 허망한 것인가를 보여주는 캐릭터인데요. 사실 이 부분은 너무 전형적이라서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저는 카사네 초반부의 강력한 열등감, 채워지지 않는 외모에 대한 갈증이 더 좋았거든요. 예쁜 사람도 다 행복한 건 아니야 같은 건 뭐랄까 돈이 많은 사람도 불행할 수 있어 같은 걸 보는 느낌이라서 카사네가 못생긴 외모를 통해서 고통받는 것은 외모에 대한 작품들이 의례적으로 말하듯 여자의 강력한 무기가 없어서 타인에게 사랑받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모든 것을 부정하고 자신이 아닌 것을 갈망하게 되는 저주받은 굴레에 빠지는 것이 바로 그녀의 고통이 아닐까 싶습니다. 카사네는 이걸 묘사하는데 아주 탁월한 작품이고요. 이 작품의 마무리에 보면 카사네의 외모 정병을 치료해주는 연극 작품을 하는 모습이 나오거든요. 거기서 카사네는 자신 인생의 첫 연극인 하계회의 신데렐라 이후로 처음으로 자신의 얼굴을 한 채로 연기를 하고 마치 학예회 때 모두가 그녀의 등장에 놀랐던 것처럼 그녀의 배역에 의문을 갖다가 마지막엔 그녀의 연기에 압도되며 처음으로 자신 그 자체를 인정해주는 경험을 쌓으면서 카사네의 내면의 트라우마가 조금은 해소가 되는데요. 이 장면을 보면서 저는 오히려 좀 안타깝더라고요. 이 장면을 보고 다시 학예회 신데렐라 연극을 보면 카사네는 연기 실력으로 나름대로 인정을 받고 있었거든요. 그녀가 못생긴 얼굴이긴 하지만 반아이들에게 나름 열심히 하는 모습이 멋지다 같은 정말로 그녀를 다시 보는 시선도 생겼고요. 그런데 그녀의 꿈이 이루어지나 싶은 구간에서 외모를 무기로 삼은 니시자와에게 수작질을 당해서 무대에서 강제로 강판당하는 장면이 얼마나 큰 나비 효과를 불러일으켰는지가 느껴져서 상당히 소름 끼치는 부분이 되었습니다. 만약 저 장면에서 카사네가 강판되지 않았다면, 자기가 연습하는 모든 부분을 다 보여줬다면, 초등학생 때라지만 왕자님이 연기로라도 그녀와 춤을 추면서 사랑받는 경험을 충족하고 커튼콜에서 모두의 박수갈채를 한 번이라도 받았다면 그녀가 자신이 갖지 못한 것, 외모를 갈망하기보다는 자신이 갖고 있는 것에 더 집중했을지도 모를 일이라고 생각하니까 사실 이 작품에 등장하는 작품들이 의도적으로 카사네의 현 상태를 비유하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백조의 호수라든지 갈매기라든지 사실 제일 첫 부분의 신데렐라의 마법이 얼마나 무서운 메타포인지가 보였어요. 만약 신데렐라가 무도회에서 강판당했고 왕자님은 딴 년들이랑 놀아나느라 신데렐라를 유기했다면 어떨까요? 혹은 신데렐라가 천한 서민인 것을 보고 왕자님이 신데렐라를 매몰차게 버렸다면 어땠을까요? 분에 맞지 않는 마법 구두와 드레스만을 갈망하면서 살지 않았을까요? 마법 립스틱과 호박마차는 카사네와 신데렐라를 다가갈수록 고통스러운 환상으로 끌고 가는 역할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자기 자신을 도저히 사랑할 수 없는 카사네, 그녀가 스스로를 혐오하는 이유는 다름 아닌 외모 때문. 남자들도 요즘은 외모 때문에 자기 혐오를 많이 느끼지만 예로부터 외모 정병은 여자들의 서사로 유명했죠. 남자는 외모를 다른 것으로 커버할 수 있다라는 신화가 널리 퍼져 있지만 여자는 오히려 아름다운 여자는 고시삼관왕 같이 몸이 제일가치라는 신화가 퍼져 있으니까요. 여자의 강력한 무기, 외모, 그것을 가지지 못하는 사람들, 혹은 가졌음에도 더 갈망하는 사람들. 외모 정병에 대한 시리즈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사실 카사네 정도면 외모 정병 별거 아닐 수도 있어요. 카사네는 굉장히 극단적으로 과장되게 못생긴 캐릭터고 작품이 스릴러, 판타지적이라서 은근히 현실적인 다른 요소에 대한 표현이 적거든요. 카사네는 얼굴 하나에 집중하고 있지만 외모 정병이 과연 얼굴 하나로 생길까요? 서브스턴스는 노화에 포인트를 줬고 제가 앞으로 다룰 다른 작품들은 피부의 탄력성, 여자의 분위기, 패션, 섹시한 몸매에 남심을 사로잡는 연기까지 외모 정병을 불러일으키는 요소는 얼굴만이 아니죠. 어떤 정병들이 있는지 앞으로 알아봅시다. 다음 리뷰는 내일 나는 누군가의 여자친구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